탈모 샴푸를 써봤지만 효과가 없다면 이것부터 바꾸세요. 이십 대 심한 탈모를 경험하고 추천드리는 방법. 믿고 따라해보세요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행복이 찾아옵니다. 모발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단백질과 비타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먹었던 식단 다섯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달걀. 머리카락의 주성분 단백질을 만들어주는 필수 식품이에요. 두 번째, 시금치. 시금치는 철분과 비타민 A, C가 풍부해 모근세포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줍니다. 세 번째, 연어와 고등어. 오메가 삼 지방산이 두피 혈류를 개선해서 모근에 영양을 듬뿍 공급해줍니다. 네 번째, 아몬드와 호두. 견과류에는 비오틴 아연이 많아서 머리카락이 끊기지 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다섯 번째, 당근과 단호박. 비타민 A가 두피의 피지를 조절해서 건강한 머리카락으로 만들어줍니다. 결국 머리카락도 먹는 게 중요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으로 탈모는 물론 건강까지 챙겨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